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동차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아이콘, Range Rover의 진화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Range Rover는 럭셔리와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며 SUV의 기준을 끊임없이 높여왔습니다. 1세대 럭셔리 오프로더의 탄생. 1970년 Range Rover는 세상에 첫 선을 보였습니다. 견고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이 3도어 SUV는 혁신적인 코일 스프링 서스펜션으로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을 자랑했죠. 알루미늄 V8 엔진의 도입으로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Range Rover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새로운 카테고리의 선구자였죠. 2세대 기술의 진보. 1994년 2세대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의 도입으로 승차감이 크게 개선되었고 고급스러운 나무와 가죽 인테리어로 럭셔리함을 한층 높였습니다. 전자 traction control을 갖춘 4x4 시스템은 Range Rover의 핸들링을 한 단계 끌어올렸죠. 3세대 현대적 우아함의 정수. 2002년 3세대 Range Rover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모노코크 구조와 독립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on-road 주행의 안정성을 높였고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도입해 첨단 기술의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지형 반응 시스템은 Range Rover의 오프로드 능력을 한층 더 강화했죠. 4세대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 2012년 출시된 4세대 모델은 전체 알루미늄 차체로 400kg 이상의 무게를 줄이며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높였습니다. 파노라마 루프와 넓어진 뒷좌석은 승객들에게 최상의 편안함을 선사했죠. 하이브리드 옵션의 도입으로 환경 친화적인 면모도 보여줬습니다. 5세대 혁신의 정점. 그리고 2022년 우리는 Range Rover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완전 전기 모델을 포함한 다양한 powertrain 옵션, 미니멀리스트 디자인, 그리고 최첨단 Pivi Pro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5세대 Range Rover는 럭셔리 SUV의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Range Rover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50년이 넘는 혁신과 장인 정신이 집약된 걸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Range Rover의 진화는 곧 자동차 산업의 진화였습니다. 오프로드 성능과 럭셔리의 완벽한 조화, 끊임없는 기술 혁신, 그리고 시대를 앞서가는 디자인. Range Rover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Range Rover의 50년 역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